대기업들이 하반기 채용 기회를 더 늘렸다고는 하는데 지역의 취업 준비생들에게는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대 출신을 일정 비율 이상 채용하라는 쿼터제도 실효성을 잃은 지 오래여서 상대적 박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김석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들의 채용 인원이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이상 늘면서 지역에도 현장 채용 설명회와 공채 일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취업 준비생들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지역대에 대한 배려가 적다 보니 넓어진 취업문이 수도권 대학생들의 길만 넓혀주는 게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늘었다고 정부는 발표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수도권에 조금 더 집중되는 경향이 있고 지금 저희 지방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늘어나진 않고 그냥 기존과 같은 경향을 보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삼백 대 기업의 절반이 지역대 채용 쿼터제를 시행하지 않았고 올해 역시 다르지 않을 전망입니다. 실제로 대형 유통업체의 경우 지난해 이조 이천삼백억 원이 넘는 매출을 대전에서 올렸지만 지역 인재 채용은 인색합니다. 대부분이 비정규직으로 생색만 낼 뿐입니다. 공공기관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대전에는 스물다섯 개 공공기관이 있어 비수도권 중 가장 많지만 지역 인재를 채용하지 않는 비율 역시 전국에서 가장 높은 편이었습니다.
할당은 뭐 사실 저희들 채용도 그렇게 많이 일 년에 뭐 많이 그래 뽑는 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할당은 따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신규 채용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지역 인재로 뽑으라는 정부 정책은 권고에 그칠 뿐 실효성이 없습니다.
지방대학 육성법이 있지만은 어, 구호성에 그치고 그러다 보니까 지역대생들은 외지로 취업을 위해서 유출되는 이런 것들이 악순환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시정이 요구됩니다.
여전히 바늘구멍인 취업문을 바라보는 지역대생들의 마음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김성민입니다.